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썸씽 코인입니다. 29.30원, 마이너스 2.33%, 0.7원에 대해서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썸씽 코인을 제가 어저께 이제 밤에 좀 영상을 좀 찍어드렸는데 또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셔가지고 좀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썸씽 코인은 지금 이제 주봉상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 이제 매물대가 굉장히 두터워요. 매물대가 두터운데 지금 이제 매물대가 29원에 전체적으로 많이 물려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최근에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 소화를 해주면서 물량 소화를 해주기 위해서 지금 돌파를 시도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29원을 돌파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작년 10월부터 29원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저항을 맞았어요. 올라오게 되면 저항 맞고, 올라오게 되면 저항 맞고, 올라오게 되면 저항 맞고, 올라오게 되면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29원만 올라오게 되면은 마이너스 20% 물려있다가 29원에 올라오게 되면 플러스 1%로 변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29원, 20원, 20% 물려있던 사람들이 매도 심리가 굉장히 강할 것이다. 매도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29원에서 계속적으로 매도를 할 것이다 라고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딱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씽코인은 제가 보기엔 40원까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거래량 터지고 있죠. 거래량 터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29원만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40원에서 50원까지 다이렉트로 가는 것은 뭐다? 시간 문제다. 시간 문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썸씽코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기 전에 제가 요거 하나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썸씽코인은 사실 이제 노래방 코인이라고 하죠. 블록체인 기반 노래 컨텐츠 플랫폼으로서 지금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제공을 해서 음악 반주에 맞춰 노래를 하거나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컨텐츠를 창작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 컨텐츠를 제작을 했다라고 칩시다. 노래 부르는 컨텐츠를 제작을 했고 많은 퍼포먼스, 뭐 춤이나 뭐 연극, 뭐 동영상 이런 것들을 찍어서 컨텐츠를 제작했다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이 광고가 달릴 수가 있어요. 광고가 달리고 광고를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내 컨텐츠를 많이 보게 되면 뭐가 들어온다? 썸씽코인으로 보상이 들어온다. 썸씽코인으로 보상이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가 수익화를 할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최근에 이 썸씽코인을 이용을 해서 지금 뭐 NFT 그리고 뭐 컨텐츠 그리고 뭐 노래 싱어송 NFT에 대한 기능을 업데이트를 하였고, 앞으로 AI 컨텐츠에 대한 도입으로 인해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썸씽코인은 카카오코인이라고 불리고도 있죠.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 HTX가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USDT 마켓에 지금 현재 썸씽 코인을 상장할 예정이다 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상장 시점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썸씽이 중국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는 것은 처음이다. 이 처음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썸씽은 노래방 서비스와 블록체인 생태계를 결합한 서비스다. 기존 서비스, 노래방 서비스처럼 노래를 부를 수 있을 뿐 아니라 다른 유저들에게 자신이 부른 노래를 공유해서 후원받는 시스템을 갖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HTX의 썸씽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 예정이다라는 내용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상장 예정할 당시에 이 주가라는 것이 상장 예정만 나오게 되면 굉장히 큰 폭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재료로 인해서 썸씽코인은 단기간에 저는 50% 이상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상장 시점이 공개되지 않았잖아요. 공개되지 않았는데 만약에 11월 20일 날 상장을 하겠다, 또는 12월 30일 날 상장을 하겠다, 크리스마스 때 상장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썸씽코인은 단기간에 100% 이상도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전쟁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스라엘 무장정파 하마스 기습 공격을 받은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 대한 보복 공습을 벌이고 있고, 이스라엘 군이 가자 지구 주민에게 24시간 이내 남쪽 이동을 통보를 했다라고 유엔이 밝혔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이스라엘하고 이제 하마스, 지금 현재 팔레스타인 무장정파에 대한 이런 싸움이, 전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전쟁 자금 조달 수단되는 가상자산, 전쟁 등 위기에서 활용도가 부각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에 대한 행보세에서 지금 현재 확전 여부에 대해서 촉각을 벌이고 있다. 지금 비트코인이 하나의 대안책, 그리고 피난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요거죠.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가 비중 80%가 늘었다라고 합니다. 특히 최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간 전쟁이 이런 추세를 부추겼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고, 금융 시스템이 마비되는 전쟁 상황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는 더욱 부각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는 더욱 부각이 될 것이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세장에서도 비트코인만 잘 나가는 이유. 지금 현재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에 대한 이런 전쟁과 긴축 장기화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위험 회피를 하고 있다. 그런 심리가 확산이 되고 있으면서 비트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집을 들어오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썸씽코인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가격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29원이에요. 29원, 29원. 29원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추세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단기간에 50원까지 돌파를 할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 우리가 지금부터 매수 타이밍을 같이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something이라고 남겨주세요. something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썸씽 코인에 대해서 중장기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많이 내드릴 수 있도록 구독만 눌러주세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모든 정보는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요거만 좀 살펴보시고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텔레그램 방을 이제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어저께 10월 17일 어저께 제가 오브스코인을 추첨을 해드렸어요. 오브스코인 50, 62원에 매수를 하시고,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 10월 18일 오늘이죠, 여러분들 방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단기간에 30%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스코인 지금 어떻게 됐어요? 오브스코인 지금 보시면은 87원까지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오브스코인은 지금 현재 이스라엘 블록체인 그룹 헥사그룹에 대해서 지금 이제 모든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오브스코인은 이스라엘 전쟁이 중장기화가 되면 될수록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수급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이제, 지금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1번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도 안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1번이라고 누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제가 다 확인하고 링크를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1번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신 다음에 링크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자리 한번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DeFi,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30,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P2E, Play to Earn, 그리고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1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플러스 10%로 이제 대장 코인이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5에서 한 6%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한 1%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3.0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 코인만 플러스 1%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AI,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P2E, 플랫폼, DeFi, 웹 3.0, DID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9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7시, 6시에서 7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요, 9시보다는 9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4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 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20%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상승TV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50%에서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카바코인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1위 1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14.19%랑 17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만원 벌었다, 뭐 200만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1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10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200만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코인 상승TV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1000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한 5천만, 10,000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9월 달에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상승TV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